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하루도 우리 삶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고라가 당을 짓고 모세와 아론에게 반역한 사건의 말씀입니다. 고라는 고핫 자손이고 레위 자손이며 고라의 큰 아버지가 모세의 아버지인 아므람입니다. 그래서 고라와 모세는 사촌지간입니다. 고라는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과 벨렛의 아들 온이랑 함께 당을 짓습니다. 르우벤의 자손인 다단도 역시 장자인데 유다 지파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긴 자손들이죠. 그래서 이들을 중심으로 당을 짓는데 2절 말씀을 보면 많은 무리가 고라를 중심으로 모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 총회에서 택함을 받은 자 곧 회중 가운데에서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과 함께 일어나서 모세를 거스르니라. 이름 있는 지휘관 250명이 고라와 함께하죠. 오랜 시간 많은 노력을 들여 당을 결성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어나서 엎을 수 있을 만큼 세력이 커졌다고 판단했기에 일어나 대적을 한 것이죠. 결과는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서 고라 일당은 땅이 갈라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됩니다. 이에 고라를 따르는 일당들이 또다시 반란을 해서 하나님께서 염병으로 재앙을 내리시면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래서 16장 말씀은 다툼과 죽음과 심판과 비명과 반란이 혼재한 말씀이어서 무척 어수선하고 혼란스럽고 정신없는 분위기의 말씀입니다. 이러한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모세와 아론의 대처 방법입니다. 모세와 아론은 16장 말씀에서 세 번 엎드립니다. 하나님 앞에 세 번 엎드림으로 자신이 당한 상황을 해결하면서 자신들이 제사장임을 드러내게 됩니다. 고라 일당이 주장하는 것은 모세와 아론 너희들만 제사장이냐, 하나님은 우리도 함께 하는데 우리도 제사장이 못 될 이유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엎드림으로 제사장으로서의 역할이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맡기신 제사장의 직분이 무엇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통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인지, 그리고 우리를 반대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사장의 역할은 낮아짐입니다. 하나님 앞에 낮아짐이죠. 고라가 당을 지어 모세를 반대한 것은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입니다. 고라는 고핫 자손이죠. 그래서 성소 안의 성물을 담당합니다. 이것은 다른 레위 자손인 게르손 자손이나 므라리 자손보다 어찌 보면 위에 있는, 그들보다 더 중요한 위치에 있는 자들입니다. 게르손은 성막의 덮개들을 차지하고 므라리 자손들은 제일 힘든 널판들을 담당하니까 그들보다는 상대적인 우월감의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나 같은 고핫 자손인 모세나 아론을 보면 상대적으로 열등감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같은 고핫 자손인데 한쪽은 제사장으로 레위 자손들을 부리고 자기는 제사장 말을 들어야 하는 레위 자손으로 있어야 한다는 것이 불만이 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고핫 자손의 지휘관도 자신이 아닙니다. 작은 아버지의 아들인 엘리사반이 고핫 자손의 지휘관입니다. 그래서 고라는 당을 짓고 모세와 아론을 반대하며 일어난 것이죠. 그런데 이들의 문제점은 무엇이냐면 스스로 높아지기 위해 하나님께서 맡기신 제사장의 역할을 몰랐다는 겁니다. 누구나 다 제사장이 될 수 있다 말을 하지만 제사장으로서의 자각이나 역할이나 책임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제사장의 첫째 되는 역할은 하나님 앞에 낮아짐입니다. 사람들 위해 군림하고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낮아짐으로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로 서는 것입니다. 이것을 모세는 오늘 말씀에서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3절과 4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들이 모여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분수에 지나도다. 회중이 다 각각 거룩하고 여호와께서도 그들 중에 계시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총회 위에 스스로 높이느냐. 모세가 듣고 엎드렸다가. 고라 일당이 모세와 아론 보고 분수에 지나도다 라고 비난하며 일어날 때 모세의 반응은 어떻습니까? 듣고 엎드립니다. 여기서 듣고 엎드렸다는 것은 고라 앞에 엎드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답을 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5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하죠. 향로를 가져오라. 그러면 내일 아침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모세가 고라 일당의 반역에 맞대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우선 엎드렸다는 것은 자신의 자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요 낮은 나를 세우신 하나님의 자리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에게 주어진 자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주어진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공격할 수도 있고 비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할 때 우리가 가져야 할 중요한 자세는 하나님 앞에 낮아짐입니다. 지금 이 자리가 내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자리이기 때문에 저들의 말이 설령 거짓일지라도 그들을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면 내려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 반대로 하나님의 뜻이 저들에게 있지 않다면 하나님이 아직까지 세워주신 것처럼 지금도 세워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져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스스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낮고 천한 나를 이 자리에 올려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낮아짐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의 자리가 축복의 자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의 역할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것입니다. 고라 일당의 무리는 모세와 아론을 대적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입니다. 하나님이 너희와만 계시느냐, 다른 이들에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인데 너희들은 어찌 그렇게 교만하냐, 하나님 앞에서 부끄럽지도 않느냐라는 말인데 이들의 말은 이들의 말뿐이죠. 이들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말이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은 아닙니다. 그러면서도 당당하죠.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향로를 가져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일까지 지켜보라 하신 것은 내일까지 회개할 시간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들은 당당하죠. 의기양양하게 향로를 들고 가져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향로를 가져오라 하신 이유입니다. 향로는 제단에 불을 담아 분향단이나 금촛대에 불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이 향로는 무엇입니까? 우리들의 기도이죠. 요한계시록 8장 2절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기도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요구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향로를 내일까지 가져오라 하신 것은 내일까지 회개의 시간을 줄 것이다 라는 말씀과 너희들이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기를 원하시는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도 않았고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들은 산채로 스올에 빠지게 됩니다. 반면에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항상 무슨 일이 일어날 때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답을 구했습니다. 자신의 판단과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주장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답을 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뿐이죠. 이것이 제사장으로서 가져야 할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옳고 공정하며 정의롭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생각한다고 해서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강하면 강할수록 하나님의 뜻을 가리고 모르게 할 뿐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판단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묻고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로 인해 하나님의 뜻과 말씀이 우리 생각보다 높고 위대함을 삶으로 체험하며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제사장의 자리는 삶과 죽음의 중간 자리입니다. 고라 일당의 산채로 스올에 빠지고 향로의 불이 심판을 합니다. 그러나 그러사 다음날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을 죽였다고 원망을 하죠. 그 말을 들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면서 염병을 내리십니다. 이때 모세와 아론은 또다시 엎드립니다. 이 엎드림은 기도이죠. 중보 기도이고 죄를 사하시길 원하는 기도입니다. 46절부터 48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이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너는 향로를 가져다가 제단의 불을 그것에 담고 그 위에 향을 피워가지고 급히 회중에게로 가서 그들을 위하여 속죄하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셨으므로 염병이 시작되었음이니라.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섰을 때에 염병이 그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속죄 기도를 하라 시킨 것은 아론이 대제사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의 자리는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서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론은 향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 기도를 하면서 죽은 자와 산자 사이에 섭니다. 그때서야 하나님의 진노가 멈추고 염병이 그치게 되죠.
제사장의 자리는 산자들의 자리가 아닙니다. 사람들 위에 서는 자리는 더욱더 아니죠. 제사장의 자리는 산자와 죽은 자 사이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멈추고 죽어야 하는 자를 산자로 살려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자리에 가야 하며 죽음의 자리에 가야 하며 슬픔의 자리에 가야 합니다. 그곳에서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에서 구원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되기를 구하며 간구해야 합니다. 주님이 가신 십자가의 자리가 그러한 자리이죠. 그로 인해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우리 또한 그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구하며 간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모세와 아론은 참된 제사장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라 일당의 반역을 해결해냅니다. 참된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낮은 자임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심판받아야 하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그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시키는 자입니다. 그러한 제사장으로 우리들이 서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우리 교회와 가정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